안녕하십니까, OES 가족 여러분. 오늘은 우리 생태계의 핵심 도구, 바로 지갑, wallet을 완벽하게 마스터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번 강의의 주제는 교육, 기술, 그리고 미래 금융입니다. 블록체인 기술과 양자 금융 시스템, 큐에프에스가 결합된 OES 지갑은 단순한 저장소가 아닙니다. 미래 금융의 파도를 타기 위한 필수적인 서핑보드와 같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디지털 자산 관리의 전문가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먼저 큰 그림을 보겠습니다. 금융의 미래가 이미 도래했습니다. 국제결제은행과 프로젝트 프로미사를 통해 전 세계 은행들이 블록체인과 분산 원정 기술을 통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산의 토큰화와 디지털 결제 플랫폼이 새로운 글로벌 표준이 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오이에스는 이러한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여러분이 기술에 뒤처지지 않고 리더가 될 수 있도록 교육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OES 지갑이란 무엇일까요? 이것은 단순한 앱이 아닙니다. 원 ecosystem의 방대한 서비스로 들어가는 유일한 관문, 게이트웨이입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보안과 신원 확인입니다. 오직 엄격한 kyc 고객 알기 제도를 통과한 검증된 회원만이 이 지갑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개인 키, private key는 곧 자산입니다. 회사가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주지만 사용자 스스로도 보안 의식을 갖는 것이 mastery의 첫걸음입니다. 지갑에 로그인하면 가장 먼저 만나는 대시보드입니다. 오이에스의 철학은 less is more, 단순한 것이 더 낫다입니다. 복잡한 수치 대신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핵심 정보만 직관적으로 보여줍니다. 총 잔액, total balance, 사용 가능 잔액, available, 그리고 잠겨있는 잔액, blocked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대시보드는 여러분의 재정 상태를 보여주는 내비게이션과 같습니다. OES 지갑은 용도에 따라 일곱 가지로 세분화됩니다. 이것은 체계적인 자산 관리를 위함입니다. 일상적인 입출금을 위한 current wallet, 현금 자산을 위한 cash wallet, 미래를 위한 reserve wallet, 이자를 받는 coin safe, 거래 전용의 trading wallet 등이 있습니다. 각 지갑의 목적을 정확히 이해해야 자산을 효율적으로 증식시키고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혼동하는 부분입니다. Available과 blocked의 차이를 명확히 아셔야 합니다. 사용 가능 잔액은 말 그대로 지금 당장 전송하거나 쇼핑에 쓸 수 있는 자유로운 자산입니다. 반면 잠긴 자산은 coin safe에 예치되어 이자를 발생시키거나 에스크로 등 특정 조건에 의해 보호되고 있는 자산입니다. 이 두 가지를 구분하여 유동성 계획을 세우십시오. 자산을 단순히 보관만 하지 마십시오. coin safe 기능을 활용하면 자산이 스스로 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은행의 정기예금과 유사합니다. 십이 개월, 십팔 개월, 이십사 개월 등 기간을 설정하여 오이에스를 예치하면 연리 최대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엄청난 이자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장기적인 안목으로 자산을 불려나가는 현명한 투자 전략입니다.
자동차가 움직이려면 기름이 필요하듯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작동하려면 가스가 필요합니다. 전송, 교환 등 모든 거래에는 소량의 가스가 수수료로 사용됩니다. 일 가스는 일 코인의 가치를 가집니다. 원활한 거래를 위해 지갑 상단의 가스 탭에서 항상 소량의 예비용 가스를 미리 충전해 두는 것이 전문가의 노하우입니다. 이제 실제로 토큰을 보내보겠습니다. 전송 버튼을 누르고 가장 먼저 할 일은 수취인 입력입니다. 받는 사람의 닉네임을 정확히 입력하십시오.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시스템이 계정을 확인하면 녹색 체크 표시, Gancito Verde가 뜹니다. 이 녹색 체크를 보지 않고 넘어가면 안 됩니다. 이것은 시스템이 이 계정은 유효합니다 라고 보증하는 신호입니다. 수취인이 확인되었다면 보낼 수량, 예를 들어 영 점 이오 오이에스를 입력합니다. 이때 시스템은 여러분의 보유자금 범위 내인지 자동으로 검사합니다. 자금이 충분하고 가스비가 있다면 승인 단계로 넘어갑니다. 모든 과정이 시스템의 통제 안에 안전하게 이루어지지만 마지막 클릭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기서 잠깐 경고 말씀을 드립니다. 블록체인 거래의 가장 큰 특징은 비가역성, 즉 되돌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컨펌 버튼을 누르는 순간 거래는 확정되며 취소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전송 버튼을 누르기 전 닉네임과 아이디 번호가 정확한지 반드시 두 번, 세 번 확인하셔야 합니다. 실수는 용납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거래는 투명합니다. 오이에스는 퍼블릭 블록체인인 폴리곤과 실시간으로 동기화됩니다. 지갑 내에 폴리곤 스캔 박스를 클릭하면 여러분의 거래 내역이 블록체인 원장에 어떻게 기록되었는지 누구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조작이 불가능한 디지털 영수증이며 우리 시스템의 무결성을 증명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지갑 mastery의 완성은 보안입니다. 회사의 기술적 보안도 중요하지만 사용자의 습관이 더욱 중요합니다. 비밀번호는 주기적으로 변경하고 이 단계 인증 투에프에이는 반드시 설정하십시오. 또한 의심스러운 링크나 이메일은 절대 열어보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지갑은 여러분이 지키는 디지털 금고입니다. 보안 수칙 준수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오늘 우리는 OES 지갑의 기능부터 보안과 블록체인의 원리까지 마스터했습니다. 지갑을 능숙하게 다룬다는 것은 단순히 앱을 잘 쓰는 것을 넘어 미래 금융의 언어를 이해한다는 뜻입니다. 준비된 자만이 다가오는 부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원 ecosystem과 함께 디지털 경제의 리더로 거듭나십시오. 감사합니다.